말씀을 전합니다. 한국의 프로그램 중에 지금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진품명품이라는 TV 프로가 있었는데요. 그 프로에서 대단히 시청자들도 놀라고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 그거를 판명해달라고 했던 의뢰인도 놀랬던 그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기 조상님 중에 한 분이 그 문서 하나를 이렇게 계속해서 전해 내려온 꽤 오랫동안 내려왔던 것 같아요. 그거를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에 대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한번 판명을 좀 해주십시오라고 의뢰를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진품인지 가짜인지 그거를 판명하는 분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왜 그랬느냐면 그것이 다름 아닌 노예 문서였던 거예요. 노예 문서를 그 사람이 보고 나서 이게 노예 문서다. 당신의 조상은 노예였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 깜짝 놀라서 그 의뢰인도 도망치듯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그런 얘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진짜 있었던 그런 이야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 어떤 조상님이 어떤 일을 했었고 우리 조상님 중에 어떤 일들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라는 것. 여러분들 가정에 족보가 있습니까? 족보를 통해서 과연 우리 조상은 몇 대 손에 우리 조상이 누가 있었다라는 그것 때문에 좋은 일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우리 조상님들 중에는 유명한 분들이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름을 알릴 만한 그런 분이 안 계십니다 해서 그렇게 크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줄 만한 그런 내용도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 집안에도 족보를 보면 그렇게 유명한 분들이 없더라고요. 가장 유명한 거는 누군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알려진 분이 많지가 않더라는 거죠. 근데 과연 오늘 말씀 마태복음을 보면 사람들이 구약에서 조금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좀 힘든 상황이 되었을 때, 신약을 한번 읽어볼까? 그리고 시작을 하는 게 보통 마태복음 아닙니까? 마태복음 들어가자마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막 이렇게 쭉 되는 거예요. 혹시 주보 있으십니까? 주보에 보면 그 성경 본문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가장 많이 눈에 띄는 단어가 뭔지 보이세요? 네? 무슨 글씨가 눈에 띕니까? 낳고죠, 낳고. 네. 낳고라는 글씨가 이렇게 그 1절부터 17절까지 그 한 절반 정도까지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기록을 해놓고 봤더니 대각선으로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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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돼 있는 거예요. 아까 이렇게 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이 낳고가 이렇게까지 안 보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딱 보니까 대각 사선으로 해가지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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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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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낳고 낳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야, 이렇게 보니까 낳고라는 단어가 너무 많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마태복음 1장을 처음으로 접했던 그 사람들과 우리들과는 좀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 내용이 좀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쭉 이어져 오는 그 족보에 과연 나와 연관인 사람이 몇 명이나 있지? 라는 전혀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도 나오는데 이런 사람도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이름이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마태복음을 처음 접해야 되는 사람들, 처음 마태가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사람들, 어느 사람이 첫 번째로 읽어야 되는 그런 독자인가? 1차 독자들은 바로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죠. 유대인들, 그리고 2차 독자들은 바로 우리 모두를 포함한 크리스찬들이 포함되는 거죠. 그렇다면 첫 번째 1차 독자들, 처음으로 읽어야 되는 그러한 유대인들한테는 이 족보가 어떻게 와닿았을까요? 그 사람들은 이 족보를 읽자마자, 마태복음을 딱 펴서 읽자마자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아닌 사람이 여기에 이 족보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놀라고요. 여자들이 기록되어 있었다는 것에 또 놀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 보면 요셉에게서 그리스도가 탄생한 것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가 나시니라, 이렇게 또 되어 있는 것에 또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족보 이야기를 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었고, 아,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그 배경, 백그라운드가 우리의 조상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했던 누구로부터 시작됩니까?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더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쭉 이어졌던 그러한 족보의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1장에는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누가복음 3장에는 또 다른 족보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예수님부터 시작이 되어서 나중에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면 바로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그런 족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족보의 내용이 조금 다르게 구분되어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고 성경을 읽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바로 전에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바로 말라기가 있죠. 구약 성경 말라기로 끝나고 신약이 시작이 마태복음으로 시작을 해요. 근데 그 기간을 몇 년으로 봅니까? 바로 400년이라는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시간은, 이 400년이라는 숫자는 기억하기가 쉬웠어요. 왜냐하면 구약, 신약 이게 길어 보이거든요. 너무나 그 텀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아, 400년? 400년 동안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셨다고? 아무런 일도 안 하셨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에서 그 일들이 차근차근 진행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그렇고 역사적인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도, 세계사적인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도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400년이 성경 다른 곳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창세기와 출애굽기, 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하면 모세 오경이잖아요. 그래서 창세기와 출애굽기 이것이 별로 그렇게 이어지는 내용으로 보았을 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우리는 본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세가 기록했고 그리고 창세기부터 그 모세오경이 쭉 이어진다라는 생각 때문에 읽다 보면 어떻게 돼요? 창세기가 몇 장까지 있습니까? 몇 장까지 있어요? 창세기가?
몇 장까지 있습니까? 5로 시작하는데. 네, 50장이죠. 50장 끝낼 때 50장에서 그 50장 바로 전에 누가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죠? 바로 야곱의 가족들이 70명이 그곳을 애굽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애굽에 들어가서 그렇게 그곳에서 고센 땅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생활이 삶의 터전이 시작이 돼요. 누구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요셉을 먼저 들여보내셨기에 그 일들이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애굽이라고 하는 그 제국, 4대 문명 중에 하나로 들고 있는 그 애굽이라고 하는 그 나라에서 고센 땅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의 민족, 나라가 세워지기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그 과정으로 그곳에서 지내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이 언제 시작이 되었느냐? 바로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하셨던 그러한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처음에는 그냥 그들이 환영받으면서 사실은 입국을 합니다. 입애굽을 해요. 애굽에 들어오면서 환영을 받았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그 사람들은 애굽의 종이 돼요. 노예가 돼요. 노예 생활을 하게 되어서 그곳에서 몇 년 동안 그렇게 지내었습니까? 400년 동안 너희의 후손이 그렇게 그들에게 종살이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는데 그 기간이 무려 430년 동안 그렇게 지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430년이라고 하는 갭이 창세기와 출애굽기 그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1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요셉이 알지 못하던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새로운 시대가 펼쳐지는 거예요. 애굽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쭉 이어져 오다가 중간에 몇 텀이 다른 나라에 빼앗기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역사를 싹 무시해버려요. 그 기간 동안 애굽이 나중에 회복되어서 그 나라, 그 자기 나라를 침범해서 자기 나라를 쳤던 그 나라의 역사를 싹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셉이 살았던 그 상황들이 그냥 쉽게 넘어가 버려서 그렇게 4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갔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이끌어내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던 것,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쭉 인도하셔서 가나안까지 이끄시는 내용이 출애굽기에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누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계획을 펼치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그러한 내용이 쭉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는가? 바로 첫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다고요? 하나님의 섭리로 오셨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때로는 이 세상을 살면서 그렇잖아요. 저희가 이해할 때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릴 때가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 맞는가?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까지 몰아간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할 정도의 그러한 상황으로 몰아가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는 참 이 족보를 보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펼쳐졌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방 여인들이 등장을 하고요. 여인들이 이 족보에 포함되어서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아브라함, 다윗, 참 멋있는 사람들 같잖아요. 아브라함은 무엇으로 평가를 받습니까? 믿음의 조상으로까지 평가를 듣는 그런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사실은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기들의 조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누구였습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만들던 아버지, 그리고 그 아버지 밑에서 자랐던, 지냈던 그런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가 처음부터 믿음의 사람도 아니었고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그렇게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그런 사람을, 그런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셨어요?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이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 나오고 또 나오는 것은 어떤 내용이 나오죠? 바로 다윗이 여기에 중간에 나옵니다. 다윗 왕, 여러 사람들이 나오지만 북이스라엘, 남유다, 남유다의 왕들이 여러 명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막 이렇게 하죠. 그런데 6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여기 왕을 붙인 거는 다윗밖에 없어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래놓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봤을 때는 하나님의 섭리로 예수님이 오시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런 사람까지 사용을 하셨을까? 이런 그 다윗이 위대한 왕으로 사람들은 평가를 해요. 지금도. 그러나 그 상황들을 우리가 보았을 때는 아, 이런 사람이 어떻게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을까? 이 왕이 과연 진짜로 이렇게까지 평가를 들을 만한 그런 사람인가? 사실 우리아의 아내는 누구입니까? 우리아의 아내죠. 우리아의 아내는 이름이 밧세바였습니다. 밧세바였는데 그 밧세바라는 이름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남자의 아내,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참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까? 바로 죄인 중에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쓰임받을 수 없는 그러한 인물의 한 사람이구나. 그런 샘플이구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까지도 이야기가 되고요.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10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네, 10절 시작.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예, 므낫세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므낫세는 그 남유다의 20명이라고 하는 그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듣는 그러한 인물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다른 왕들도 있는데 왜 어떤 왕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므낫세를 집어넣었을까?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악한 왕이라는 평가를 들었던 그 므낫세가 이곳에 기록됨으로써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기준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인 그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졌다라는 것은 마지막에 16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신 그 이유가 무언지에 대해서 앞에 있는 그 인물들을 통해서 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 없는 그러한 인물임에 분명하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길 원하셨을까에 대해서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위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사람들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그 사람들은 바로 너무나도 부족한, 그리고 죄인이요 또 우리와 별반 다를 것이 없었던 그러한 사람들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이것을 우리에게 또 적용해 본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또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세상에 오시게 되었고 그 시간이 너무나 중요한 시기, 구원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직도 사람들 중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보다 훨씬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안 믿는다라는 거예요. 예수 너나 믿으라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예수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 주시려고 했던 그 구원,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생명, 새 생명, 그것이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가치 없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기는 죄인이 아니다라는 사실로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는 바로 우리가 죄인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그러한 존재, 그 사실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제시할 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어떤 메시지를 전해줄 수가 있을까요? 그냥 12월이 다가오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는 쉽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한, 진정한 기쁨의 성탄이 될 수 있을까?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예수신데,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요 허물과 죄로 죽은 그러한 존재에 불과한데 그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이 제시되어졌고 그 복음 제시를 통해서 우리는 바로 이 족보에 포함되어 있는 그 예수님의 가문에, 예수님의 족보에 포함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보면 이것이 바로 14대, 14대, 14대 이렇게 42대로 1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쭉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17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이 14가 어디에서 시작된 말인가? 어디에 연관이 있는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 그 스펠링을 보면, 영어도 보면 모음과 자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DVD, 영화 보는 DVD가 아니고 다윗의 A와 I를 뺀 그 자음만을 보면 DVD가 돼요. 그거를 히브리어로 적용을 하면, 히브리어는 알파벳이 22개가 있어요. 그 22개 중에 D가 해당되는 것이 네 번째이기 때문에 숫자 4가 돼요. 그리고 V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여섯 번째에 해당되기 때문에 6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D가 있기 때문에 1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이미 다윗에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다윗의 왕권이 누구에게 전달되어질 것을 말씀하셨느냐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실 것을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14라고 하는 숫자가 맞춰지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면, 족보에 보면 한 사람이 반복해서 두 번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 사람을 빼면 42대가 아니라 14, 14, 14, 42가 되어야 되는데 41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그 42대의 태어나게 될 그 사람, 거기에 기록되어야 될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구속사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요, 예수님의 족보에 포함되어 있는 은혜의 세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들이 보잘것없었어요. 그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족보에 쭉 기록을 했지만 그 사람들까지도 사용하셔서 이 족보를 완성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심이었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섭리로 그렇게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족보를 통해서 족보를 집에 가셔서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그러면서 아, 족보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기생도 기록이 되어 있고 이방 여인이었던 룻도 기록이 되어 있고, 참 충격적인 그러한 내용은 그렇게 막 드러내놓고 그런 관계를 하진 않았지만 시아버지인 유다가 며느리인 다말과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자녀도 태어난 것, 그것이 여기에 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역사적인 그런 배경을 알고 이 족보를 접한다면 얘기는 좀 달라지긴 하겠죠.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보았을 때는 이해되지 못하는 그런 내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해 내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날마다 붙잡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의미, 그것이 더 새롭게 와 닿을 것입니다. 족보를 읽으면서 왜 이렇게 낳고 낳고 많지라고 그렇게만 하고 읽는 부분이 아니라, 아, 하나님은 왜 이 사람을 여기에 기록을 했을까? 하나님은 왜 이 사람이 이곳에 기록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어떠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는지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1장 한 번 더 읽으시면서 그렇게 한번 묵상해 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지내면서 과연 성탄을 한 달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이 족보를 통해서 과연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리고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그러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 새 생명을 얻은 저희들의 삶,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믿음의 고백